열왕기상 21장. 열왕기상에 따른 복음. 이런 일 후에 일어난 일이라. 이스르엘인 나봇에게 이스르엘에 포도원이 있었는데 그것이 사마리아의 아합 왕의 궁에 가까웠더라. 아합이 나봇에게 일러 말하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달라. 내가 그것을 채소밭으로 만들려고 하니 이는 그것이 내 집에 가까움이라. 내가 그 대신 그보다 더 좋은 포도원을 내게 주든지 네가 좋게 여긴다면 내가 돈으로 그 값을 네게 주리라 하니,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선조들의 유업을 왕에게 드리는 것은 주께서 내게 금하시는 것이니이다 하더라. 아합이 이스라엘인 나봇이 자기에게 한 그 말로 인하여 무겁고 불쾌한 마음으로 집으로 왔으니 이는 그가 말하기를 내가 내 선조들의 유업을 왕께 드리지 아니하겠나이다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이키고 음식을 먹지 아니하더라. 그러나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어찌하여 왕의 영이 그처럼 슬퍼하여 음식을 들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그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가 이스라엘인 나봇에게 일러 말하기를 내 포도원을 돈을 받고 내게 주든지 네가 좋다면 내가 그 대신 다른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하였으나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왕에게 내 포도원을 드리지 아니하겠나이다 하였음이라 하더라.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지금 이스라엘 왕국을 다스리나이까? 일어나 음식을 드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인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겠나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그녀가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왕의 인으로 인을 쳐서 나봇이 사는 성읍에 거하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보내니라. 그녀가 그 편지들에 써서 말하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서 높은 곳에 앉힌 뒤 벨리알의 아들 두 사람을 그의 앞에 앉히고 네가 하나님과 왕을 모독하였다 하며 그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게 하라. 그런 후에 그를 끌고 나가 돌로 쳐서 죽이라 하니라. 이에 나봇의 성읍 사람들, 즉 그의 성읍의 거민들인 장로들과 귀족들이 이세벨이 그들에게 보낸 대로 하였으니, 즉 그녀가 그들에게 보낸 편지들에 기록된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서 높은 곳에 앉히니 벨리알의 자식 둘이 와서 그의 앞에 앉더라. 그리고 벨리알의 사람들이 그에 대하여, 즉 나봇에 대하여 백성 앞에서 증거하여 말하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모독하였도다 하자 사람들이 그를 성읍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치니 그가 죽으니라. 그리고 나서 그들이 이세벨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라. 이세벨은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아합에게 말하기를 일어나서 이스라엘인 나봇이 돈을 받고 당신에게 주기를 거부했던 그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하더라. 아합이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일어나 이스라엘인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려고 내려가니라. 그때 주의 말씀이 티세빈 엘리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러 내려가라. 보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에 있으니 그가 그것을 차지하려고 거기로 갔느니라. 너는 그에게 일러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고, 또 너는 그에게 일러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그 자리에서 네 피, 즉 네 몸의 피를 핥으리라 하라 하시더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오 내 원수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당신을 찾았노라. 이는 당신이 주의 목전에서 자신을 팔아 악을 행하였음이라 하고, 보라, 내가 네게 재앙을 내려 네 후대를 쓸어버리고 담벼락에 오줌 누는 자와 이스라엘에 갇힌 자와 남은 자를 아합에게서 끊어버려 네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같이 만들 것이니라. 이는 경노케 하는 것으로 네가 나를 분노케 하며 이스라엘로 범죄케 하였음이라. 이세벨에 대해서도 주께서 일러 말씀하시기를 개들이 이스라엘의 성벽 곁에서 이세벨을 먹으리라. 아합에게 속한 자가 성읍 안에서 죽으면 개들이 먹을 것이요 들에서 죽으면 공중의 새들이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자신을 팔아 주의 목전에 죄악을 행한 아합과 같은 자가 없었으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를 충동하였도다.
그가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인들이 행한 모든 것을 따라 우상들을 쫓아 심히 가증스럽게 행하였도다 하니, 아합이 이 말을 듣고 나서 그의 옷을 찢고 그의 몸에 굵은 베를 두르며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걸음을 조심스럽게 하더라. 그러자 주의 말씀이 티세빈 엘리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너는 아합이 내 앞에서 얼마나 겸손해졌는지 보느냐? 그가 내 앞에 겸손해졌기에 내가 그의 날에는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날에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시니라.